Take off. The home point has been updated, please check it on the map.
오늘은 제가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엉뚱한 곳으로 왔습니다. 내비를, 내비를 믿었다 가지고 큰 코 다쳤습니다. 큰 코를 다쳤어. 아, 봐봐요. 얼마나 멋있어. 길을 잘못 들었는데 경치가 기가 막혀가지고, 와, 여기 들어갈 수 있는가 보다, 이 안으로. 오, 야. 와, 들어갈 수 있네. 들어가 봐야겠네, 이따가. 와, 저기 봐봐요. 마치 코끼리 영상 같지 않아요? 코끼리 영상. 뭐가 있을 것 같아. 야. <laughs> 참, 어떻게 저리 생겼지? 와, 한번 쭉 가볼게요. 이야, 저기도 뭔가 사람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와, 어떻게 희한하게 생겼네. 왼쪽은 동굴이 구멍이 제대로 안 생겼고, 오른쪽은 동굴이 제대로 생긴 것 같아요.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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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야, 야, 쌍굴이네, 쌍굴이야. 잠깐만요. 오른쪽에 한번 가볼까요? 오른쪽으로요. 천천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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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야, 굴이 꽤 큰 것 같은데요? 이야, 여기 석회암지대라다 보니까 동굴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엄청나게 많어. 야, 동굴이 꽤 깊은가 봐요. 와, 조금 더, 조금 더 가까이. 천천히 한번 가볼게요. 천천히.
이야, 진짜 저런 데 뭐가 있을지 모르니까 마냥 신기한 겁니다. 천천히 다가가는데, 와, 야, 지금 입구는 저기밖에 안 보이지만은 실제적으로는 저 안으로 딱 들어가면 옆으로 갈라져 있을 것 같아요. 잠깐만, 반대쪽, 반대쪽, 옆으로 돌리고 돌리고. 야, 단풍 드는 거 봐. 에이, 세상에. 야, 이건 단풍도 이쁘게 들었네. 아, 오른쪽 나무 있으니까 조심하고. 나오는 거야, 안 나오는 거야? 아, 포지셔닝 모드로 딱 바꿨어요. 자, 조금 속도를 내볼게요. 속도를. 나무까지 걸렸다 하면 아, 난리 나거든요. <laughs> 차라리 바닥에 떨어지면 괜찮은데, 아, 바닥에 물이 있네. 오요요요, 오요요. 아, 물이 아니구나. 이야, 진짜 이런 데 또 처음 봅니다. 잠깐만, 이쪽으로 쭉 나와가지고 한번 볼게요. 와, 또 이런 경치가 또 있었구나. 멋지네요. 와, 오, 하하. 석회암이다 보니까 경치가 진짜 다른 데서는 보기 힘든 그런 경치입니다. 아, 이 안쪽으로 들어가는 길이 있었네. 한번 들어가 봐야겠어요. 오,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저 아래도 뭔가 동굴이 하나 있어. 저 어디 갔어? 그죠? 저 아래도 뭐 동굴 같은 게 하나 보이네. 온사방이는 온사방이야. 아, 아, 저기, 아, 저기구나. 저쪽으로 싹 돌려가지고, 야, 요 바위 사이로 이렇게 돌이 다 으러졌습니다. 이걸로 한번 쭉 가볼게요. 이쪽은 저쪽하고 오른쪽하고 이어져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참 별게 다 있습니다. 별게 다 있어. 근데 모양새가 진짜 코끼리네. 예? 뒤에서 보면 진짜 모양새가 코끼리입니다. 코끼리. 와, 절묘하네, 절묘해. 오, 야. 이런 데서 영화 한 편 찍어도 딱 멋있을 것 같아. 진짜 숨은 비경입니다. 숨은 비경이야. 고도를 약간만 높여볼까요? 이쪽으로 진짜 정선, 영월, 평창 이쪽으로 보면 경치가 멋있는 곳이 없습니다. 아, 왼쪽도 그렇고, 자, 오른쪽도 그렇고, 진짜 멋있는 곳들이에요. 자, 어디 갔어? 자, 청류 갑시다. 청류. 어디 갔지? 자, 저 머리 위에 있는데. 차를 끌고 한번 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봐야겠어요. 아, 저에 있구나. 자, 시청 감사합니다. 저는 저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